나한테 안 좋은 사람, 이 사람을 먼저 알아보면은 귀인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. 나하고는 안 맞다고 보면 돼요. 내가 귀인이 돼야 귀인이 나한테 온다. 서로한테 음, 귀인인 거죠. 자기하고 기운이 맞아서 가는 거거든요. 나하고 아닌 겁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지난번 이천이십 년 귀인이 들어오는 띠나 나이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시청자분들이 기다리셨어요.
음, 음, 예, 예. 예. 그래요?
네, 그때 이제 귀인이 들어오더라도 귀인을 알아보는 방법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, 어, 그러면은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나에게 온 귀인을 알아보는 방법, 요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. 우리 귀인이라 그러면은, 아니, 귀인보다는 나한테 안 좋은 사람, 사기꾼 기질이 강한 사람, 음, 이 사람을 먼저 알아보면은 귀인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. 나하고 비슷한 사람은 거의 다 귀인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, 음, 끼리끼리라는 말이 있어요. 부부도 오래 살면 닮아가고, 친구도 오래 사귀면은 닮아가고. 근데 전혀 나하고 맞지 않고 말이 앞서는 사람, 음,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나하고는 안 맞다고 보면 돼요. 또 하나, 어, 제일 중요한 거죠. 무턱대고 나하고 닮았다고 해서 다 믿을 건 안 돼요. 먼저 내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것, 내가 귀인이 돼야 귀인이 나한테 온다.
내 자신을 먼저 돌이켜봐야 되겠네요.
예, 그렇죠. 내가 귀인이 아니면은 귀인은 절대 가까이 안 옵니다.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고 그 다음에 귀인을 찾는 법을 알아야 돼요. 음, 예를 들면은 나 굉장히 험악하게 생겼죠?
아니, 아니.
<laughs> 나한테 귀인은 어떤 사람일까요? 나한테 귀인은 바로 시청자분들입니다. 내가 유튜브 하고 그 다음에 시청자분들한테 내 얼굴을 보이고 나하고 맞는 사람이 나한테 오는 거, 그게 인연법이죠.
저한테 귀인은 선생님이네요.
그렇죠.
아.
그거는 저한테가 아니고 서로한테 음, 귀인인 거죠. 왜냐면 상대가 귀인이기 때문에 나 역시 귀인인 겁니다. 그래서 내가 먼저 귀인이 돼야 귀인이 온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러면 그런 귀인이 들어올 때, 어, 일반인들이 좀 느낄 수 있는 징조현상 이런 것도 있나요?
네, 당연히 있죠.
어떤 것들이?
예를 들면은 우리 식당에 가면 욕할머니 식당 가는 사람들 많이 있을 거예요. 뭐 욕쟁이 할머니, 아니면 어떤 막대한 할머니들 밥 먹을 때, 아니면 깔끔한 것만 찾으시는 분, 그게 다 자기하고 기운이 맞아서 가는 거거든요. 나는 깔끔한 게 좋아, 깨끗하고, 난 시골틱한 게 좋아. 그래서 시골집을 가고, 그럼 거기 가면 내 입맛에 딱 맞아요, 음식이.
마찬가지입니다. 사람도. 나한테 다가오는 사람이 뭔가 깨름직한 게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나하고 아닌 겁니다.
아, 본인 스스로가 그런 느낌이 와요.
그 다 느낌이 옵니다. 특히 대한민국 사람 같은 경우는 촉이라고 그래야 되나? 어, 그런 게 다 있어서 다 느낍니다. 뭐 괜히 꺼려지는 사람 있죠. 굉장히 친절하고 잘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 있고, 근데 굉장히 꺼려져요, 나한테는. 그 사람은 나한테 귀인이 아닙니다. 정밀하게 자세하게 말씀드리자 그러면 한 사람 한 사람 다 면담을 하고 그렇게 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, 통괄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지금까지 약어사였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뵈면서 좋은 대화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